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영상에서는 이틀 전쯤에 올라온 영상인데 특별하게 문제가 없다고 생각을 제가 스쳐 지나가면서 봤다가 지금 매우 많이 난리가 난 영상인데 미국 레이라는 TV 채널에서도 방송하고 있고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의견을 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단 동석자가 나오고 있죠. 이거는 많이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고, 이게 관련성이 인정이 되는 핵심인데 지금 동석자가 나오고 있는 그날 당시거든요. 일단 이 관련성이 처음부터 인정이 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보시면 또 이걸 확대하고 있어요. 확대하는 것도 자연스럽고 여기에 뭐 조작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그래서 지금부터 어떠한 이 사람이 뭐 하고 있는 거 보이죠? 그래서 지금 움직이는 것은 물체는 사람인 게 확실한 것 같아요. 계속 움직이고 있습니다. 밑에 있는 거는 누군지 모르고 사람인지 아니면 물체인지 확인된 바가 없는 상태고요. 그래서 이거를 쭉 보면 이제 많은 분들은 이제 흥분하시고 충격받고 막 이런 글도 많이 있고, 영 아니다라고 하시는 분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이 영상을 보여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 생각도 이제 각자 마음속으로 하실 수가 있고, 다만 제가 볼 때 이것이 관련성이 있다 없다는 좀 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관련성이라는 것이 이게 진짜인지 일단은 확인을 돼야 되는데, 이 영상 자체는 제가 볼 때는 자연스럽게 찍히고 지금 이 자체를 뭔가 조작을 해서 만들어낸 거라는 생각은 들지 않아요. 저는 지금까지는. 또한 지금까지 봤을 때 이 의심스러운 부분이 있다. 이 의심스러운 요소들이 또 열거가 돼야 되고, 의심스러운 <coughs> 죄송합니다. 의심스럽다는 생각이 전 들거든요. 근데 의심스럽고 의심스럽지 않고를 전체를 다 총괄해서 통합을 해 봐야 되는 겁니다. 또한 언제 이것을 판단했는지, 지금 오늘 이 순간 이걸 보면서 판단하는지, 하루 뒤 또 하루 뒤 이렇게 시간이 지나면서 확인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해하고 계시지만 이거를 인공지능에서도 이걸 씁니다. 이 논리를. 이걸 defeasible이라고 해요. Defeasible reasoning이라고 해서 시간이 지날수록 새로운 데이터랑 인포메이션을 계속 추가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이 순간 이걸 보면서 우리는 더 추가된 거 없이 이제 판단을 각자 해볼 수 있는데요. 제가 볼 때 앞에서 위에서 움직이는 건 사람이 맞는 것 같고, 밑에서는 이제 많은 사람들은 정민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 이유는 많은 분들이 여기서 그런 의혹을 갖고 정민이라 생각을 하고 뭔가 범죄와 관련된 거라고 생각하는 거는 자세히 보면 좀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까 친구가 나오는 장면이 있었고요. 이게 그날 당시 상황이라는 거고, 많은 분들 추론을 제가 또 한번 추론하는 거예요. 왜 이것을 사람들이 분노를 하고 이걸 관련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냐면, 이 사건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 사건을 보시면 시체가 없어졌어요. 근데 이게 모든 사람들이 다 돌아다니는 공원에서 없어진 거거든요. 그래서 언덕 밑에 있는 그것도 이제 드러났지만, 문제는 이 CCTV가 엄청 많고 사람들이 돌아다니는 대표적인 공원인데 이게 사라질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더군다나 신체적인 접촉이 전혀 없었으면 정말로 아, 이거는 술 취해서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는데 신체적 접촉이 있었음을 스스로 인정했어요. 정민 언덕 밑으로 굴렀어요. 제가 끌어올렸어요. 신발과 셔츠가 더러워졌어요. 신체적 접촉을 인정했기 때문에 그 밖에 뭐 100개 넘는 혐의가 아닌 그 단서들 아니면 의문점들이 결합이 되는 거죠. 근데 중요한 것은 신체적 접촉이 있었음을 확인했기 때문에, 그러면 그 이후로는 어떻게 된 거냐? 네가 끌어올린 다음이든 뭐든 사고든 실족이든 무슨 거기에 개입할 때 너의 고의든 과실이 포함됐든 그 이후부터는 얘기를 안 하고 있잖아요. 따라서 이 국민들이 이걸 갖고 분노하는 거는 이 장면에서의 더 이상 확인되지 않는 사실 상황에서 충분히 사람들은 그러면 내가 볼 때는 관련성이 있다. 이건 정민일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겁니다. 다만 맨 끝에 보시면 추가적인 이 장면 이외에 추가적인 사실이 하나 드러나기 때문에 그것까지 결합해서 보시면 되고, 제가 볼 때 그 마지막에 드러나는 장면을 통해서 약간 아닐 수 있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하지만 그것도 끝나는 게 아닙니다. 계속 끝까지 세부적인 사실이 모두 통합이 돼야 돼요. 그래서 의심스럽다라고 하는 거는 에이 아니잖아. 이따 보면은 여기 그 뭐죠? 그 리어커? 그 쓰레기 그 수거용 리어커가 등장하고 그 관련된 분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서 아니다라고 얘기할 수도 있지만, 그것도 우리가 한번 더 생각해 봐야 된다고 하는 제 취지가 뭐냐면 이 사건의 특성, 방금 말씀드린 그 특성 때문입니다. 정민이가 갈 곳이 없거든요. 친구 나오고 있고, 그러면 정민이가 어디로 갔냐 이거죠. 이거는. 그러면 누가 공범이 등장해서 몰래 움직이고, 근데 CCTV가 다 있고 우리가 다 확보하고 뭐 여러 채널에서 확보해서 다 봤잖아요. 오고 가는 걸 추적을 했잖아요. 없는 거예요. 밑으로, 언덕 밑으로 해서 언덕 밑으로 가도 결국 올라와야 되거든요. 올라오는 길까지 다 비춰도 없는 거예요. 도저히 없어질 수가 없거든요. 이게 지금 그래서 가장 큰 이게 최대 미스터리입니다. 이게.
그래서 과실치사는 빼야 된다는 거고, 정민이가 남아있을 때는 아, 내가 실수로 밀었다, 과실이었다 이렇게 해서 넘어가려고 할 수 있겠지만, 정민이가 없어지고 모든 게 자동차든 정민, 예를 들어 사람이든 남아있으면 과실이든 과실치상이든 치사든 이렇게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사라졌기 때문에 우리는 과실로 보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에 말씀드린 유기치사니 아니면은 우리가 부작에 의한 살인이니 중상해니 이 얘기가 나왔던 건데, 이 장면을 사람들이 분노하는 거는 조금은 이해될 수 있는 부분이 있다. 다만 그 리어커 부분까지 확인하면 리어커 관련된 부분인 것 같기도 해요. 또한 그러면서도 또 그렇게만 볼 수 없다라는 반론도 가능할 정도로 의혹이 굉장히 많은 상황입니다, 현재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저 사람이, 저 움직이는 사람이 정말 그 리어커 관련된 분이라서 이거는 전혀 사건과 관여 없는 관련성이 0인가라고 생각했을 때는 아까 말씀드린 어디로 가냐라는 부분 때문에 모든 국민이 지금 고민하고 계신 겁니다. 어디로 갔을까? 그래서 이 신체적 접촉이 있었던 부분 떨어졌어요, 끌어올렸어요 라와 그 다음에 2시 18분 접촉을 4번 5번 했죠, 오랫동안. 그리고 뭐 휴대폰이 사라지고 절도죄, 목격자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신체적 접촉을 했는데 정민이 다친 게 부상이 드러나고, 이런 걸 통해서 조사를 계속해서 사실을 드러내야 되는데 조사를 안 하고 아무런 증거도 남겨놓지 않겠다. 이 작전으로 경찰이 가니까 이제 국민이 분노한 겁니다. 그래서 맨 끝에 보시면 제가 이제 여기서 영상을 끝내는데, 맨 끝에는 리어커로 어떤 사람이 뭘 들고 가서 리어커에 넣어요. 이걸 두고도 많은 사람들이 그게 반드시 휴지를 수거한, 저 나옵니다. 뭔가 들었죠. 그래서 리어커에 관련된 어떤 아저씨라든가 관련된 분이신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근데 그건 정확히 모르는 거죠. 확인이 안 되니까. 그래서 어떤 분들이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보다는 압도적으로 지금 7, 8만 명 이런 채널이 나오고 있는데 다들 이제 분노하고 이제 흥분하고 계신 거고, 저는 이제 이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 없으니까 생각을 같이 각자 해보자라는 취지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